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부터 파격적인 계약 조건 변경이 됐는데요. 수도권 사실상 마지막 삼억대 일반 분양 아파트 현장이고요. 양주백석 모아엘가그랑데 저희 아파트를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 삼십사 평이 삼억대고요. 여기에 더해 특별 계약 조건으로 계약금이 영 원입니다. 입주 시까지 실제 부담금 영 원입니다. 그리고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까지 적용이 되고요. 또한 스무 가지 무상 옵션 제공 혜택까지 현재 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육이칠 대책 해당되지 않는 아파트고요. 기존 대출 그대로 유지를 하시면서 처분 조건도 없습니다. 서울까지는 이십 분대, 그리고 의정부 십 분대, 지하철 삼 호선 백석역 연장 계획과 또 서울에서 양주 고속도로 신설까지 예정된 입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말 사실상 이 조건은요, 다시는 나오지 않을 조건이고요. 이 수도권 마지막 팔십사 타입 삼억대를 잡으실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저희가 선착순 동호수 지정 계약으로 진행 중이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정말 빠르게 서둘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이곳 홍보관 관람은 백 퍼센트 사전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기 때문에 오시기 전에 우측 방문 예약 번호로 전화 주시면 이곳 홍보관 주소가 나온 명함 전송과 함께 방문 예약 등록증을 고객 여러분 휴대폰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영상 보시고 찾아오시면 백화점 상품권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세요. 그러면 이쪽으로 오세요. 잠깐 가장 중요한 시세 비교 잠깐 해드리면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분양가는 삼억대 시작을 하고요. 평당 약 천백만 원 수준밖에 안 됩니다. 이 경기도 평균 분양가가 약 이천백이십사만 원이고요. 이 양주시는요, 평균 놀라지 마세요. 천사백구십팔만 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의정부시는 평균 이천이백구십육만 원으로 이 최근 인근 신규 분양 단지들과 비교를 한다면 최소 일억에서 이억 원 이상 가격 차이가 발생하는 건데요. 여기에 더해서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까지 더해지기 때문에 실질적인 분양가 메리트는 더욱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마지막 삼억대 다시 없을 가격입니다. 꼭 참고해 주세요.
저희가 대통령이 공약한 내용이 있는데요. 제이십일 대 대통령 양주시 공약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백석 광적 신도시 통합개발 지원 및 지하철 삼 호선 연장, 그리고 여기 엘에이치 주도로 십일만 명 인구 규모의 신도시 개발을 한다고 공약을 했고요. 두 번째는요, 지티엑스-C 조속 착공, 그리고 지하철 일 호선 양주역 수준 직결 증차 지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서울에서 양주 고속도로 착공 및 적시 완공 추진, 이 대통령의 양주시를 향한 공약인데요. 빨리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해 주세요. 네, 모형도 앞에 나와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단지 소개 궁금하시죠? 저희가 대단지 프리미엄 아파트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천 세대 가까운 구백이십구 세대로 대단지 아파트로 형성이 될 예정입니다. 저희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팔 층 아홉 개 동으로 구성이 되고요. 이 서부 양주 주거벨트의 중심에서 이 백석지구 대규모 개발 프리미엄을 가장 먼저 누릴 수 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동은요, 남측향 위주의 배치, 그리고 동간거리는 여기 보시면 약 팔십 미터까지 확보가 되어서 채광과 통풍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또 사생활 보호까지 모두 고려해드렸습니다. 지상 공간은요, 이렇게 보시면 차량 없는 공원형 설계로 되어 있고요. 물빛 가든과 또 엘가산, 스포츠 그라운드 등 일상 속에서 우리 입주민들은 여유를 누릴 수 있는 또 휴게 공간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또 주차 공간도 굉장히 넉넉한데요. 총 저희가 천삼백구십육 대로 가구당 일 점 사 대 이상으로 이 여유 있게 확보를 해드렸고요. 주차 스트레스 걱정 없이 또 이렇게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올라가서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텐데요. 여기 보시면 타입 구성으로는요, 전 타입, 팔십사 타입 단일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A타입, B타입, C타입 총 세 개가 마련이 됐습니다. 이렇게 우리 입주민들 오시면 이렇게 가족 구성원 또 니즈에 맞게 타입은 유니트 보시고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일단은 고민하지 마시고 나와주세요. 저희가 천 세대 가까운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에 걸맞게 커뮤니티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가 약 팔백칠십 평 백석 내의 최대 규모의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될 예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입주민들은 멀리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하 이 층에는요, 골프 연습장, 그리고 여기 보시면 퍼팅장, 오픈 타석, 스크린 골프장, 라커룸, 오픈 타석까지 이렇게 형성될 예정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지하 이 층에 실내 체육관이 이렇게 크게 조성될 예정입니다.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지하 일 층에는요, 우리 자녀들 공부하셔야 되잖아요. 작은 도서관과 독서실, 스터디 카페 안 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큰 규모로 이렇게 우리 자녀들 공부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이 되고요. 그리고 일 층에는요, 피트니스 센터, 요즘에 건강 많이 신경 쓰이시죠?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입주민 전용 피트니스 센터와 또 이렇게 지엑스룸 이렇게 형성될 예정이고요. 일 층에 우리 자녀들 어린이집이 이렇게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다양한 보육실이 마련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층에 어린이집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큰 규모로 어린이집이 또 들어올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좋아하실 공간, 시니어 클럽이 이렇게 크게 조성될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할, 할아버지 방, 할머니 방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 또 이렇게 취미 할 수 있는 오락실까지 이렇게 들어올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디 멀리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백석지구 내에 이렇게 팔백칠십 평 규모로 커뮤니티가 시설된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저희가요, 입주민 전용 셔틀버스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양주역 순환 셔틀버스가 두 대, 이 년간 무상으로 운영이 될 예정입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우리 입주민들 이렇게 셔틀버스 타고 자유롭게 또 편리하게 이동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세요. 네, 지도 앞에 나와 있는데요. 지도 보면서 자세한 입지 소개해 드리면은요. 교통 잠깐 안내해 드릴게요. 자차로 이동하시는 분들은 양주 산성로 그리고 수도권 제이 순환 고속도로 접근이 편리하고요. 이 서울에서 양주 고속도로가 이천삼십일 년 개통 목표로 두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서울 접근성은 더욱 좋아질 예정이고요. 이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버스로 약 이십 분 거리에 양주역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하철 삼 호선 백석역 연장 계획으로 이 서울 강남권 접근성까지 기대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지티엑스 노선 덕정역 인근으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일 점 오 순환 고속도로 신설과 또 광백 신도시, 백석 광적 통합 개발 계획이 되어 있고요. 이 양주 신도시와 옥정 그리고 회천 지구와 연계된 대규모 주거 벨트로 완성될 예정입니다. 저희 아파트 단지 인근에는요, 이마트 에브리데이 있죠. 그리고 농협 하나로마트, 그리고 코코 아울렛 등 생활 밀착형 상권이 이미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백석읍 복지사거리 중심 상권 이용도 아주 편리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혁신형 공공의료원 설립 확정으로요, 의료 인프라도 크게 개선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학군 굉장히 중요하죠. 저희 단지 앞에는요, 신지초 백성중학교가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안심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요. 이 지구 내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신설 계획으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 십이 년간 우리 자녀들 학교 보내시는데 걱정 없이 도보 통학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양주 백석 모아엘가 그랑데는요, 팔십 블럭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에 학군 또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양주 테크노밸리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양주 역세권 개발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은남 일반 산업단지 이렇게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한 직주 근접으로 인한 신축 아파트 근거리의 단지가 저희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희가 계약 조건도 계약 조건이지만 발코니 확장 시에 무려 스무 가지가 무상 제공 혜택 품목들이 있는데요. 여기 참고해 주시면 일 번부터 이십까지 제가 이렇게 자료 나가고 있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스무 가지 무상 혜택이 가격으로 따진다면 정말 수천만 원의 가격인데요. 이 부분도 꼭 참고해 주시고요. 정말 분양가 합리적이지만 이 스무 가지 옵션 혜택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네, 저희 단지만의 특화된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 뒤에 보시면 에스케이텔레콤의 최첨단 누구 스마트홈 시스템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인공지능과 또 음성 인식 스마트홈 서비스가 제공될 예정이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주세요. 뿐만 아니고요. 유닛 시스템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사각지대까지 안전한 시큐리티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하 주차장 비상 호출 시스템과 또 이백만 화소급 씨씨티비, 무인 경비 시스템, 그리고 디지털 door lock full push, 그리고 원격 검침 시스템, 또 이렇게 이쪽으로 오시면은요, 이렇게 디지털 다양한 시스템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초고속 정보통신, 그리고 홈 네트워크 시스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주차 관제 시스템 번호 인식이 되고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월 패드, 그리고 안드로이드 주방 티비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될 예정이고요. 특히 이 부분 중요한데요. 경비 절감에 효과적인 에너지 시스템까지 이렇게 준비될 예정입니다. 정말 너무 좋죠? 우리 입주민들은 편리하게 이 모든 것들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 모아엘가가요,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이렇게 브랜드가 형성이 됐는데요. 작년이죠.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미래 건축 문화 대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그만큼 신뢰도 있는 아파트라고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고객 여러분 참고해 주세요.
오늘 저희 아파트 자세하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이 수도권에서 팔십사 타입 삼십사 평 아파트를 삼억대로 잡을 수 있는 기회고요. 그리고 계약금 영 원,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까지 하나 더 있습니다. 총 스무 가지 무상 옵션 제공 혜택까지 모두 고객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를 다시 찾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서울까지는 이십 분대, 그리고 의정부 십 분대, 지하철 삼 호선 백석역 연장 계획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선착순 동호수 지정 계약으로 좋은 위치부터 정말 빠르게 마감되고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정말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저희가 이곳 홍보관 관람은요, 백 퍼센트 사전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기 때문에 고객 여러분들께서 오시기 전에 우측 방문 예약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이곳 홍보관 주소가 나온 명함 전송과 함께 방문 예약증을 고객 여러분 휴대폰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 영상 보시고 방문 예약 해주시고 계약하시는 분들에게는 백화점 상품권 증정 혜택까지 주어지니까요. 이 부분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홍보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